자, branch가 무엇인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기에 앞서서 우리 저장소를 만들고 몇 개의 버전을 미리 만들어 놓읍시다. 자, 파일을 선택하고 복제 생성을 하시면 되겠고요. 여기에 우리는 저장소를 생성하는 거기 때문에 create를 선택하고요. 그 다음에 적당한 디렉토리에다가 저는 매뉴얼이라는 이름의 폴더를 만들 거예요. 우리는 가상의 프로젝트, 즉 사용설명서를 만드는 프로젝트를 한다고 칠 거거든요. 자, 그리고 이제 탐색을 선택해서 이 매뉴얼이라는 디렉토리로 들어오시고 폴더 선택을 하시고 생성을 하게 되면 저장소가 생성이 된 것이죠. 요 안에 숨긴 파일로 저는 Git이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파일을 만들 건데요. 파일의 이름은 심플하게 work.txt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파일을 편집해서 자, content1 이라고 하고 저장했고요. 그리고 Sourcetree에서 클릭했을 때 이렇게 파일이 수정됐으니까 stage로 일단 올리고 commit log는 work1 이라고 한 다음에 commit해서 버전을 만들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버전을 저는 두 개 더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버전을 만들었고요. 이 버전의 history는 이렇습니다. 그럼 우리 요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 수업을 진행을 해 나갈 건데, 우리가 이제 branch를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만든 사용설명서를 고객사마다 조금씩 다르게 만들어서 완성을 시켜 나가려고 한다면, branch가 없다면 여기 있는 디렉토리를 고객사별로 카피해서 만들어야 될 건데, 고객사가 100개면 100개의 저장소가 생기는데 그게 쉽지 않겠죠. 예, 바로 이런 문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주는 도구, branch입니다. 다음 시간부터 우리 branch를 어떻게 다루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.